왜 꼼짝도 안 하고 움직이지도 않고 그러고 서 있냐? 신기해? 내가 너 이게 동영상 찍는 게 신기하냐? 왜 안 움직여? 아이고, 아, 예뻐. 예뻐, 예뻐. 움직이지 마. 그렇게 하고 있어. 가까이 찍어줄게. 가까이 찍어줄게. <laughs> 아주 안 움직이고 가만히 있네. 됐어, 이제. 가도 돼. 다 찍었어. 다 찍었어, 이제. 가도 돼. 오케이. 가도 돼. 가도 돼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잘도 뛰네.